그럼 뭘 정견하라는 거냐? 이걸 좀 더 구체적으로 얘기해 볼게요. 자, 조금 전에 말씀드렸지만 오온을 정견하는 겁니다. 이게 첫 번째예요. 오온을 정견해요. 그 다음 두 번째, 오온이 내용물을 끝없이 만들어요. 자기 생각을 정견하는데 생각이 그냥 한 생각만 일어났다 사라지면 얼마나 좋아. 근데 요놈이 꼭 새끼를 쳐요. 걱정, 근심이 왜 우리를 뭔가 마음을 병들게 하냐면, 요놈이 걱정, 근심이 한 번 딱 일어났다가 사라지면 얼마나 좋아. 근데 요놈이 생각이 딱 일어나잖아요. 그러면 요게 그 불안한 감정을 끌고 또 창조해요. 또 이 불안한 감정은 또 어떤 굉장히 사람을 처지고 가라앉게 하는 에너지를 막 끌고 와요. 그죠? 그러면 그게 또 어떤 두려움이나 어떤 그 편치 못한 느낌들을 또 막 끌고 와. 이것들 막 그냥 줄줄이 뭐 고구마 넝쿨에 땡기면 막 고구마 달려 나오듯이 막 그냥 <laughs> 끝없이 끌려 나와. 그죠? 요런 자기 내면의 흐름을 정견해야 돼. 그럼 언제까지? 그게 다 사라질 때까지. 네가 이기나 내가 이기나. 그러면 분명히 여러분 내면에서 변화가 일어납니다. 어떤 변화? 그 대상들이 여러분을 더 이상 쥐고 흔들지 못하는 변화. 여러분이 무서운 사람, 자기가 감당하기 힘든 사람이 있죠? 자, 어쨌든 간에 누구나 무섭거나 두렵거나 상대하기 힘든 사람이 있어요. 그런데 그 사람이 왜 무섭고 두렵고 힘들어졌냐면 자기 경험이, 아, 이 사람은 내 힘으로 안 돼. 이 사람은 내가 어떻게 할 수가 없어 라고 하는 과거의 생각, 감정, 느낌, 오온이 나를 그렇게 지금 만들어가지고 나를 딱 붙잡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여러분이 뭐를 딱 정면으로 쳐다보고 똑바로 보면서 그게 뭘 하는지를 지켜보면 반드시 그 상대를 이길 수 있어요.
여러분이 그래서 어린애들 잘 봐요. 서로 이렇게 처음에 기싸움하고 할 때 눈싸움부터 하거든. 아주 이게 너 까불래? 하지 말란 말이야. 뭐 이러면서 애들 싸울 때 봐. 그러면 눈 똑바로 뜨고 서로 째려보잖아요. 그죠? 그게 정견이에요. 정견 쉽네. 그렇게 되면 그 상대를 내가 정견함으로써 압도할 수 있어요. 넌 까불어봤자 부처님 손바닥이야. 손오공이야, 너는. 그런데 우리는 대부분이 그거에 집니다. 여러분 잘 봐요. 여러분은 무섭고 두렵고 걱정스러운 일이, 예를 들어 지금 뭐 사업가라면 우리 회사 마음은 어떻게, 또 뭐 여러분이 지금 뭐 가정이라면 뭐 내가 사랑하는 우리 자식이 사고 나면 어떻게, 또 뭐가 이러면 어떻게, 내가 암에 걸리면 어떻게, 뭐 이런 걱정, 근심, 두려운 사항들이 반드시 있을 거예요. 그죠? 적어도 정견하는 사람은 자기한테서 그런 생각이나 마음이나 감정이 일어나는 것을 본단 말이에요. 그것에 압도되고 그것에 지배당하는 게 아니고 그거를 바라보고 있다는 거예요. 그러면 무슨 일이 일어나냐면 거기에서 여러분은 그런 고통과 고난이 여러분을 쥐고 흔드는 거를 극복하고 이겨내는 에너지가 생긴다는 거예요. 여러분이 인생에서 배우고 얻고자 하는 게 궁극적인 건 그거예요. 제가 보기엔 그렇습니다. 여러분이 삶이라는 경험을 통해서 뭐 무슨 돈 많이 벌고 무슨 뭐 쾌락을 많이 즐기고 뭐 알량한 권력 큰 소리나 쳐보고 그런 게 다 무슨 소용이 있어요. 지나가 보면 천년만년 지나가 봐요. 누가 나 대단했지? 누가 기억해? 그거 꿈속의 얘기에 불과하지. 진짜 중요한 게 뭔지 세상 사람들이 전도몽상을 하고 있다고요. 진짜 중요한 건 이거예요. 여러분이 자기의 참다운 본래 면목을 찾고 그 힘을, 권능을 회복시키는 거예요. 그 어떤 고난과 고통과 아픔도 다 꿈에 불과하구나를 보지 못하면 여러분은 다시 윤회해야 돼요. 왜? 그걸 배울 때까지. 이거 진짜 중요한 말이에요. 그렇게 큰 아픔을 두 번 다시 겪고 싶지 않으면 이번 생에 깨달아야 돼. 그걸 이겨내지 못하면. 이런 일이 다시는 나에게 일어나지 않도록 기도합니다. 이게 아니고 이런 일에도 불구하고 내가 하나님과 떨어지지 않도록 해야 돼요.
그게 진정한 신앙 아니에요? 세상의 고통을 어찌 하려고 들지 마세요. 그걸 통해서 여러분은 그게 환영임을 보고 뚫고 나아가야 되는 거야. 제가 여러분에게 위로나 어떤 기막힌 묘수, 요행수를 못 가르쳐드려서 <laughs> 죄송합니다만 인생의 여행이라는 건 없어. 요령 피울 생각하지 말아요. 진리 앞에는 요령이 없어. 정말 나를 빨가벗기는 수밖에 없어.